오빠 쭈블리 언니는 3tier인데.
뭐라고?
쭈블리 언니는 3tier인데.
이톨 빼고 쭈블리 넣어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뭔데요 형님 그런 거? 강단 있네요 오늘.
멋있다.
아니 형님 좀 남자다워지셨는데요?
오늘 왜 이렇게 터프해요?
아 깔끔하잖아.
나 반할 것 같아.
아, 깔끔하잖아. 그냥 깔끔하게 진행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터프해?
말해도 되나?
어.
오빠 나 3tier 하잖아.
어.
근데 4tier에 나보다 쭈블리나 짜윤이가 훨씬 잘하는데.
너 쭈블리 넣고 3tier에 수미 4tier로 내려.
아니 또 스미탕 아니. 카리스마에 스미탕이까지 하네.
고마워 오빠.
어 인정이야. 이거 인정이야. 어 바로.
파이팅.
어 의견 너무 좋았다. 어 깔끔해.
성태씨 오늘
아가리 닥쳐 이씨라. 뭐라고?
오늘 운전 연습 없다고요?
어 알았어요. 나가세요.
예, 그 오늘 새벽까지 비 와가지고 오늘 운전 연습 없습니다.
알았어요.
비올 때
네.
도도도 동장. 아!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아, 신호가 아니고 좋아.
제스나 도읍지 김진희 서리 헬렌 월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가보자 이 가보자 이.
안녕 누리 누나.
누리 누나?
아, 미안.
아니 그 뭐고 펨코 예나 반응 이게 뭐고 예나야? 뭔 소리고 이게?
그게 뭔데?
나 이거 끝나고 내가 한번 볼게. 응, 이따 기다려 너. 어?
성태한테 욕먹는 거 두렵지.
일단 대기.
네.
형 그래도 요새 폼 좀 많이 올라왔던데.
아, 폼 많이 올라왔지. 디지야. 멸망전 우리 거 아니야 멸망전도.
아 맞네, 둘이 같은 팀이구나.
예나야 너 멸망전 팀 누구야?
나 일단 제스나.
어. 존망했네. 오케이 거기까지.
오빠 팀 두 명 누군데 또?
어 워크.
응 망했고요.
응 안 망했고요.
개 망했고요.
응.
형철이 개 못하고.
응 형철이 존나 잘하고.
내가 잘해?
어 디지 존나 잘하고 워크 존나 잘하고 김성태 존나 잘하고 끝났죠 게임. 아.
팀이 아니야. 아 신호가 아니. 아 신호가 아니고 좋아.
제스나 도.
아 신호가 아니고 좋아.
마. 허예나.
네?
이 씨발 뭐 벌레 봤나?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예나야 설명해. 아 차근차근 설명해봐 예나야.
어 그럼 나에게 살짝 생각할 시간을 줄 수 있을까?
1분 준다.
나는 있잖아 오빠.
좀 더 생각, 좀 더 생각해봐. 1분 줄게.
오빠.
어?
저게 싫다 싫어가 아니고.
어.
사랑해.
뭐라고?
아니라.
어.
디지가 싫었어.
디지구팔이 싫었다고?
어, 나 제가 너무 싫어 오빠.
아니 그니까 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디지랑 팀을 했는데 너무 못했어 오빠.
나도 누리 누나가 더 좋아.
제가 오자마자 나한테 누리라 그랬어 디지가.
그건 아까 한참 전이잖아. 어? 아 시부를 보아요 빨리 지금.
그게 아니라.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누나.
어?
아, 왜 그랬어 누나?
왜 그랬어? 클립까지 남겼던데 너 이거 평생 갈 거 아니야? 너 죽을 때까지 간다 이거?
왜 그랬어? 누나 성태 형 족같아? 아, 말해봐.
아니.
성태 형 족같아 그냥?
아니 <laughs> 디지야?
같은 팀 하기 싫어 씨발.
아니.
그냥 눈만 마주쳐도 그냥 어? 코밖에 안 보여?
아니.
아, 말해. 내가 시원하게 말해줄게 누나.
아니야, 나 킴성태 좋아. 킴성태 좋아.
어?
아니, 그 남자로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오빠로서.
아, 알지.
좋다 왜 안 했어?
누나 갑자기 그래?
아무도. 말도 안 되지.
상상을 해본 적이 없는데 난.
예나야.
오빠.
내가 너를 얼마나 아끼고 그랬는데 나를 벌레 쳐다보시지 마.
무슨 소리? 아니 오빠. 내 그게 아니라.
형 제가 떠봤는데 형 그냥 족같대요.
디지야.
대단한데?
바로 가자.
개까부는데.
못 깝치게 해 그냥.
못 깝치게 존나 때려놨어.
죽여버려.
병 느끼고 바로 들어가.
아, 괜찮아. 아무 일 없어.
와, 성태 걱정해주는 거 토끼밖에 없다.
이쪽 세고 있나?
있어. 어딨어 오빠?
남는 거야, 남는 거 줘. 남는 거. 끼는 거 말고. 고래 있네. 야, 한 칸 더 땡긴다. 더 땡겨도 될 것 같아.
아, 형 편하게 킬 먹을 수 있는 거 보면서 해. 끌라인 조심하고 웨이브 이런 것들 조심하니까. 나이스 좋고.
누나 여기까지 와도 될 듯?
갔어.
누나도 저기 갔다 와.
안돼.
강 나온다.
자, 이거 빼고 샷 넣어줘, 샷. 아, 샷을 넣어. 아, 이거 내가 너무 멀리 갔다 이거. 쏘리.
차 쓰면 되거든.
아, 저 정면에 있다. 누웠다. 누나 봤어? 오른쪽. 한 2층? 2층?
아.
이번에 거기 둘이야, 거기 둘.
이거 오른쪽 아래로 가자.
나니?
앞에 바위까지 가. 바위 가서 쇼부 쳐야 돼. 바위까지 먹어야 돼. 바위 오른쪽.
3대1이네. 3대1인가? 나 어디서 누운 거지 박나니한테? 존나 멀리서 맞은 거 같은데.
방금 워크 형 죽은 능선 쪽 같아.
맞지? 존나 먼 데인데 그거 누나 또 사격 살짝 쏴줄래? 연막 치지 말고 한 번만 쏴줬으면 살아.
그래. 성태야 미안.
아, 좀 아쉽다 누나.
내가 내 능력이 너무 부족했구나. 미안.
그거 한 번 좀 쏴.
애초에 가지 말라고 거기를. 아니 성태야, 오른쪽 건너편 시야 확인 안 되는데 거기 빵 뚫려있는데 거기 왜 갔어? 해명해봐.
그 내가 오른쪽 연막 치고 그 찍어 누르는 자리가 존나 좋아서.
연막 안 쳤었지, 그치?
그 한 번 내가 먼저 싸달라고 말을 했는데.
아, 까비 진짜 아깝다. 아니 이거 성태야 이거 좀 그거.
아가리 닥쳐! 구독.
성태가 이번에 몇 살이더라?
32.
와, 32 됐어? 벌써?
누나 몇 살이었지?
너랑 한 살 차이던데?
존나 틀딱이네.
데이지 누나가 한 2살만 더 어렸으면 이게 14 바로 반응했을 텐데 좀 아쉽다.
언니 이 비행기 라인은 원래 4tier가 찍는 거긴 해.
나 찍어. 출발할 때 찍어. 걱정하지 마. 내가 그 소리를 전에도 들었단 말이지. 근데 나 항상 출발하기 전에 찍어.
얘나 10꼰대네.
제가 보고 배운 게 그거밖에 없습니다. 누구한테?
누구 때문인지 많이 변했네. 내가 알던 토끼가 아니네.
파이팅!
말해.
아.
까비 까비. 아깝다. 아니 이번 판부터 잘하면 돼. 이번 판부터.
그럼 오늘 무슨 좋은 일 있어?
왜?
그럼 아니 그럼 치킨 먹어서 좋은 일 만들어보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네야. 아, 좆됐다 이거.
디지야. 이거 이 판 잘못하면 터진다.
근데 불짜장이 뭐야? 사람들이 자꾸 내 방 와서 불짜장 불짜장 하거든?
성태 오빠가 화나면 불짜장인데?
오늘 불짜장 게이지는 어떤 거 같아? 무난해?
지금 한 50%? 살짝 전판에서 이제 살짝 1%에서 50%까지 확 올라왔어.
그래?
가보자. 시작해.
화이팅. 열심히 해보자. 자, 예나야 봐봐. 맵 켜놨지? 자, 짜잔, 어때?
아, 잘했다 언니.
정확하게.
그 끝에 삼각표 좀 없애줘. 징크스 있어. 일자로 해줘.
쏘리. 아, 뾰족한 거 약간 예민하구나. 오케이.
삼각대 저 한 표시하면 맨날 그 성적이 안 좋아.
아, 오케이.
여러분.
어?
네?
이번 판 3등 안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해보자. 남은 거.
1등 못해.
1등 두 번 해도 못해?
아카니까 광탈해야 돼.
광탈해야 돼. 저기.
빵점 먹어야 돼.
빵점 먹어야 돼.
근데 저기 35kill이야.
말리나 보네 디지가.
디지가 말리구나.
그러니까 밀러 갈 때 계속 혼자 죽네. 같이 오르러 가면 되는데. 최근에 했던 대회가 뭐였지? 그 너 존나 쓸어 담았던 대회?
아, 그 수팡 CK랑 포CK요.
그거는 약간 좀 뭐랄까 이게 약간 좀 아크엘 수준이 아니야. 좀 약간 좀 롤 BJ도 엄청 많이 껴져 있고 너무 좀 아쉽다. 아쉽다.
오늘은 살짝 맛보기.
맛보기야, 맛보기.
내일 이제 큰 거 있잖아요.
아 내일 뭐 멸망전 멤버 모이잖아 우리. 얘나는 광탈이야 내가 봤는데.
성태 오빠 나 이거 그냥 세모로 할게. 어차피 오빠 말리는 거 이거랑 관계 없는 거 같아서.
아
그거 상관없는 거 같아.
그래.
알겠어.
그리고 저희 좀 3tier 4가 좀 말리긴 하네요. 코가 묻는다는 게 형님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런 느낌이야? 근데 내가 그래? 난 오늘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 아까 한번 그 던진 거 빼고
그때부터 살짝 좀 말리기 시작한 게 아니야.
근데 그게 치킨판이긴 했어. 인정?
거기서 살짝 흐름 타가지고 그라운드 1등 하고 한 6점 먹고
참나.
성태 오빠 살짝 주인공이라 중요할 때 던지긴 해.
내일이 찐이야. 내일이 찐이야.
내일이 찐이니까.
얘나는 광탈이야. 얘는. 누나는 누나 어디 팀이야?
난 없어.
아, 실력 좀 늘려.
아.
탓하지 말고.
응, 그래. 어, 탓 안 했고. 응, 수고.
오, 이거 무직성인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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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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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박는 거야, 이거 박는 거야, 박는 거야, 박는 거야, 박는 거야.
우리한테 막,
박았어, 박았어. 양각이야 얘네, 양각이야 얘네, 양각. 맞춤 하나 기절. 두 명 남았어, 두 명 남았어, 얘네 두 명 남았어.
바깥에 하나, 바깥에 하나.
너네 1층에 있어. 너네 1층에 있어. 바사 바사 바사.
나이스.
나이스, 좋아.
우리 팀 내가 원했던 플레이가 이런 플레이야. 좋아, 아주 좋아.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오!
아, 대갓.
<laughs> 김대 기절이야.
좋아요, 형.
이거 살리고 있을 거야.
내 차 소리.
살리고 있을 거야. 대이 뚝 날렸어.
나 수류탄 보급 수류탄도 없어.
저 새끼. <laughs>
화났다, 대리.
나이스.
방금 차 굴러온 거.
기절.
나이스.
나이스.
김성태.
아씨.
뭐야?
자, 1tier 기절이야.
이거 오른쪽 밀자. 차 타고 이렇게 가서.
오른쪽?
오른쪽 하나 기절이야. 차 타봐. 성태형 와봐.
나도 가야 돼?
이거, 뭐야.
연막 까고 갈.
아야, 씨발. 아이, 뭐고?
아, 야, 좆됐어, 좆됐어. 이러면 씨발 1번 가야 돼, 그냥.
언니 왼쪽으로 가, 오빠 왼쪽 아래. 거기, 거기. 거기 딱 골 들어가가지고 연막 까. 아이고. 뒤에도 있어.
아, 열받네 나도. 연막은 까놨다.
핑 까줄게, 성태형. 연막 안에.
아, 아야.
아.
아, 이거 보이나 보네. 아, 씨. 더 기다릴 거 그냥. 아니, 근데 씨, 뭐, 누나.
응?
아니, 뭔데, 이거 방금.
이거 근데 나도 그 길 막혀가지고 길을 막.
나이스!
나이스!
와!
시원하다.
지렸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아, 까비. 이거 힘들다. 와, 존나 잘 쐈는데.
아,
까비.
진짜 진짜 잘 살았는데.
까비, 까비.
아니, 누나.
죽으시면 내일.
나 불렀어? 아니지?
아니, 누나.
어, 나 불렀구나. 어.
차로 치던데, 나를?
아니, 나도 피가 없어가지고 차를 빼는 과정에서 그 약간의 교통사고가 있던 게 아닌가.
아니, 누나, 진짜 솔직하게 말해봐. 성태형 족같아? 아, 말해. 누나, 솔직하게 말해봐.
어, 아니야.
아니, 솔직하게 씨부려봐.
아니, 솔직히
어?
아이, 또 하나지.
성태형 족같을 수도 있어.
무슨 소리야. 아, 아니야.
말해봐, 누나.
알잖아. 아니야. 나 그런 거 없어.
오, 1등이다, 1등! 아카리 0점인데?
아카니가 강탈해야 돼.
광탈해야 돼.
어! 우리 만약 아카니가 0점 먹고 우리가 1등 먹으면?
아니, 디지야.
한,
예, 형님.
아니, 이 골은 나중에 들어.
저기가 저렇게 프리할 줄 몰랐습니다, 형님.
<laughs> 똑같이 당하고 있다 뜨뜨팀.
둥글게 둥글게.
차 빼, 차 빼. 아니, 차 빼라고. 거기 빼야 거기 숨을 거 아니야. 그래 됐어. 스탑.
야, 밖에 안 살려도 돼?
안 살려도 돼.
야, 노다지다.
야, 여기 야 지린다.
야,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빨리 파밍해봐. 빨리 파밍하고 연막 치고 차 타봐.
와. <laughs> 여기 뭐야? <laughs>